어? 뮤직이가 실시간 켰네? 나도 들어가야지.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실시간을 킨 뮤직이입니다. 시아야 안녕, 시민아 안녕, 유아도 안녕. 이제 침대만 오면 다 보이네. 아, 근데 침대 걔 좀 재수없지 않냐? 걔 진짜 헌옷수건 뒤지는 걸 내가 다 봤다니깐. 야, 유아 넌 왜 착한 척이야? 뭐? 네가 동급이라서 그렇구나? 진짜 어이가 없어서. 아이고. 야, 어쨌든 걔 진짜 옷 못 입고 진짜 거지 같다니까? 진짜.
아빠, 우리 마약 김밥 먹었어, 마약.
진짜 같이 다니면 진짜 부끄러울 정도야. 진짜. 어? 침대야, 너 옆에까지 있었어? 하긴. 응. 그래, 맞는 말이잖아. 너 진짜 옷도 못 입고 유행 못 따라잡고 진짜 거지 같잖아. 뭐? 뭐? 반박? 아, 침대야가 아니라 침대님 죄송해요. 아, 류. 안 돼! 안 돼!